숙자병법은 임상유전학 전문의로서 삼십오 년간 희귀난치성 질환을 진료한 경험을 담은 종합의학 지식 콘텐츠입니다. 오늘은 세돌 삼십육 개월 아이의 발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 삼 세가 되면 대화가 되는 말이 발달되는 그런 시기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그 활발한 언어 발달 시기이죠. 이때 세 돌이 지나면 나이나 그 이름을 물어보면 그걸 분명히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연령이죠. 보통 아이들이 이렇게 크레용이나 아니면 뭐 펜을 주면 그렸을 때 동그라미가 나오고 선을 그리는 거는 두 돌이거든요. 아, 이때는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다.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. 이때는 이제 혼자서 자기가 옷을 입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엄마 도움 없이 자기가 옷을 입을 수 있는 발달 시기죠. 이때는 이제 질문이 많아요. 왜 그러냐, 왜 아빠는 안 오냐, 왜 엄마는 그거를 먹느냐, 뭐 끝없이 질문을 해요. 인내를 가지고 대답을 되도록이면 많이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때 이제 세발 자전거를 혼자 탈 수 있어요. 그래서 세발 자전거를 세 살에 못 탄다? 그러면 일단 빨리 확인하는 게 중요하죠. 이때 남잔가 여잔가 이렇게 물어보면 자기 성을 알 수 있어요. 나는 남자다, 여자다 하는 거를 이제 분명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연령이죠. 어, 이때 이제 뭐 집에 들어가려면 뭐 열쇠 같은 거를 다 어떻게 쓰는가 알아요. 그리고 동전이 뭐 하는데 사용하는가, 그리고 뭐 그릇은 뭐 하는데 사용하고 접시는 뭐고, 그 다음에 칼 같은 거 주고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하는 건가를 쓰임새를 이해할 수 있는 나이죠. 이때 이제 내가 먼저 했는데 왜 네가 먹어 이제 이렇게 반항을 하고 그 순서를 이해할 수 있어요. 나는 두 번째야. 그렇게 하면서 그 순서를 흐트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불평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기죠. 이때는 이제 자기 것, 또 엄마 거, 아빠 거, 이제 그 소유의 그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연령이죠. 이제 엄마와 아빠로부터 이제 좀 이제 분리가 돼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어린이집 가면 엄마랑 아빠랑 인사할 때 이제 빠이빠이 뭐 이렇게 하면서, 옛날에는 이제 안 가려고 막 떼를 쓰고 울고 그러던 것이 완전히 이제 독자적으로 행동을 하죠. 어, 늘 하던 거를 갑자기 그걸 못하게 하거나 바꾸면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그 반응이 심각하고 화를 낼 수가 있어요, 이때는. 그래서 왜 이것을 바꿔야 되는지 설명을 하고 변경을 하는 것이 이때는 아마 좋은 방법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죠. 한쪽 발로 자기 몸을 세울 수 있나, 그것이 상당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자기 몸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나 하는 것이 가장 아마 중요한 신경 발달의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때는 그 단추를 끼울 수 있다 그러면은 아마 소근육 발달은 아마 거의 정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때 이제 여잔지 남잔지 자기가 성, 그리고 자기 이름을 분명히 말할 수 있는지 부모님들이 아마 시켜보면 상당히 그 아이의 발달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냥 이제 단어만 나오는 것보다는 이제 두 단어를 연결해서 그것이 문장으로서 의미가 있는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아이가 일단은 눈을 마주치지 않는다, 또 혼자 놀기를 즐거워하고 어떤 그 행동에 집착돼서 몰입하는 이런 아기 좀 위험 신호죠. 어, 혹시 자폐나 발달 지연으로 가지 않는가 꼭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소아과 의사가 말씀드리는 육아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람에 따라서, 아이들에 따라서 우유를 좀 오래 먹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런 아이들은 이제 충치가 되게 이제 특히 젖병을 오래까지 빨거나 물고 있으면 이가 쉽게 상하거든요. 그래서 이때는 아마 치과 정기검진에 꼭 참여해서 아이의 그 이 상태가 어떤지, 충치는 없는지 이런 확인이 필요하고, 만일 그런 것이 있다면 치료도 조기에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때 이제 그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곳이 이제 박물관 있잖아요. 또 아니면 동물원 같은 거, 이런 데 가서 좀 보여주면 아이들이 상당히 그 관심이 있고 즐거워하고 또 새로운 것에 대해서 호기심이 상당히 그 많아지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이때 이제 뭐든지 혼자 독자적으로 하는 나이잖아요. 그래서 뭐든지 일단 안전에 대해서 어, 신경을 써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집에서 갖고 어, 노는 그 아이들의 장난감이 크기가 너무 적어서 기도로 흡입되는 이제 이런 사례도 있고, 뭐든지 이 아이들은 다 만져보고 던져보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이 안전한가, 그 안전에 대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때는 이제 또 어떤 특별한 그 공포, 어떤 거를 특히 무서워하는 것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죠. 만일 그런 것이 있다면 아이가 그 무서워하는 그 이유가, 동기가 어디서 시작됐나 하는 것을 한번 시-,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죠. 예를 들어서 병원에 오면 뭐 굉장히 많이 울잖아요. 근데 진찰 받을 때 하나도 울지 않고 잘 받는 아이를 한번 보여준다든지, 이렇게 하면 병원에 가서 무서워하는 것도 훨씬 덜하고 그 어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. 태도를 지났는데도 문장이 안 나오고 아직 옹알이 수준이다 뭐 이렇게 하면은 빨리 소아과 선생님의 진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에서 한 가지라도 이제 뭔가 이렇게 문제가 있거나 발달이 따라가지 못한다면 빨리 소아과 선생님과 상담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.